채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널이란 무엇인가? 자, 어, 간단하게 생각하자면은 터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자, trend line 그리듯이 포인트 A에서 포인트 B를 이은 다음에, 자, 이것을 간단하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그냥 드래그만 해주시면 복사가 되거든요. 자, 이것을 이제 어, 간단한 이제 downtrend trend line인데, 이것을 이제 저희가 그릴 때는 위에서, 가격보다 위에서 이제 그리지 않습니까? 어, 이것을 이제 가격 밑에다가 한번 딱 보실 때 딱 맞아 떨어지는 곳이 있어요. 자, 여기죠, 바로. 지금 보시면은 이것을 간단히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였을 뿐인데, 자, 여기 한번, 그 다음 좀 더, 자, 여기도 두 번째 터치 아주 예쁘게 오고요. 여기 세 번째 터치, 그리고 네 번째 터치. 보시면은 이게 채널입니다. 자, 채널이 왜 중요한가? 어, 채널이란 가격의 길목을 어, 저희에게 보여주거든요. 가격이 예를 들어서 downtrend, 어, trend line일 때 이렇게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어디까지 내려갈까? 어디까지 내려갈까? 이제 고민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첫 번째, 물론 support까지 가격이 오겠죠. 자, 그 다음에 support를 부쉈을 때, 아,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 어, 그 다음 support도 물론 가능하겠지만, 추가적으로 이, 어, 채널의 바닥, 채널의 바닥까지 이런 식으로 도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채널에서도 또, 어, 아주 좋은 거래가 가능하겠고요. 채널도 이제 trend line과 마찬가지로 딱 두 가지가 있죠. Downtrend 채널과 uptrend 채널이 있습니다. 자, downtrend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이제 지붕에서, 즉 위에 있는 trend line, 트렌, 어, 이제 위에 있는 trend line, 지붕 역할을 하는 trend line, 이곳에서 이제 매도를 하면 되겠고요. Uptrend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바닥, 그렇죠? 이 채널의 바닥에서 이제 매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downtrend 우선 좀, 뭐, 어, 좀 살펴볼게요. Downtrend일 때는 저희가 이제 매도를 하는데, 이제 우선 포인트 A, 포인트 B 성립되어서 단, 단순히 복사를 한 다음에 어, 이렇게 맞아 떨리는, 뭐, 뭐 맞아 떨어지는 곳을 찾아서 채널을 만들지 않습니까? 자, 거래할 때는 가격이 채널 지붕까지 왔을 때 거부 반응을 보이는 것을 본 후에 매도를 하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Support까지. 그쵸? 우리가 어, 채널 바닥까지 왔을 때 물론 매수를 할 수 있지만 가급적 매수를 피하는 이유는 이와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시간적으로 이 채널은 시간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해도 어, 가격에 어, 이 바이어들이 어, 부족하면은 가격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쵸? 그러면 어떻게 가격이 움직이는가? 그냥 횡으로 움직입니다. 자, 횡으로 쭉쭉쭉쭉 움직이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얼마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채널의 지붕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어, 실질적으로 만약에 거래를 했다면은 얻을 수 있는 피비 숫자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얼마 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뭐 한 오십 pip 정도. 근데 반대로 우리가 채널의 지붕에서 채널의 지붕에서 이제 매도를 하였을 때 더 장기적으로 채널 바닥까지 거래를 하였을 때면 저 장기적으로 이백삼십 pip 이렇게 어, 배로 훨씬 더 많이 저희가 수익을 챙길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채널의 바닥에서 물론 위로 올라가는 이제 바운스 형태, 이제 반동을 보일 수 있겠지만 어, 시간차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리 천천히 이제 움직여도 결국에는 채, 채널의 이제 지붕에 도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수는 가급적 downtrend 채널에서는 피한다. 아시겠죠? 그래서 거래할 때는 항상 매도, 어디서 매도를 하느냐? 채널의 지붕 그리고 resistance에서 지금 보시면은 포인트 A, 포인트 B, 그리고 세 번째 터치가 여기서 나오죠. 세 번째 터치가 저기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resistance 위치와 같고요. 그 다음에 채널의 어, 지붕, 그쵸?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 보면은 자, 첫 번째로 서포트, 그 다음 두 번째로 채널의 바닥. 간단하죠? 자, 이것이 downtrend 채널입니다. 자, downtrend 채널 한, 어, 한 번 더 찾아볼게요. 자, 다른, 어, 자, 자, 간단하죠? 포인트 A, 포인트 B, 그 다음에 이렇게 간단하게 복사, 드래그, 자, 이렇게 두시면은, 자, 잘 맞아 떨어지죠? 자, 여기 한 번, 두 번, 그리고서 여기서, 어, 삐져나오지만 이것은 저희가 이제, 어, 새어 나오는 가격이라고 보, 어, 보면 되는데, 여기 잠깐 가격이 새어 나왔다가 그 다음 bearish candle 두 개와 bullish candle을 보면은 이 채널의 바닥을 완벽하게 존중하는 모습. 그래서 세 번째 터치까지 간단하죠? 그래서 포인트 A, 포인트 B, 그 다음에 세 번째 터치, 세 번째 터치에서 저희가 매도를 합니다. 보시면 잠깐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어디까지 나갔다 들어오는가 보면은 바로 여기죠. 그래서 resistance, resistance에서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왔을 때 저희가 매도를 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바운스 되어 어, 올라가서 스탑 맞는 어, 상태가 나오는데 왜 그런가 보시면은 이것을 못 뚫고, 그쵸? 이것을 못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또 어떻게 이제 우리가 이 채널을 수정해야 하는가? 바로 채널 바닥에서 채널, 어, 트렌드를 하나 만들고 간단히 복사를 하여 이렇게, 그쵸? 이렇게 하면은 또 어, uptrend 채널을 저희가 만들 수 있겠습니다. uptrend일 때는 어디서 거래를 하느냐? 어, 밑에서 채널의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를 한다. 자, 그래서 어, 생각을 해보면은 이 트렌드 라인은, 어, 이 채널은 어, 가격의 길목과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trend line이, 아니 지금 가격이 이 채널 바깥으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uptrend 채널인데도 위로 나갔죠. 그랬을 때는 새로운 채널을 또 만들어줍니다. 자, 포인트 A, 포인트 B, 그 다음에 이렇게 새로운 채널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trend line을 이용을 하셔서 채널을 그리실 수도 있지만 어, 또 쉬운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parallel, 어, parallel 채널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하이라이트를 별표를 해두시면은 여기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것을 이제 이용을 하시면은 간단하게 채널을 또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인트 A, 포인트 B 해서 이어주시고 내려주시면은 채널이 아주 예쁘게 생성이 되죠. 그래서 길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새로운 차트 가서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예를 들어서 유로 호주 가겠습니다. 자, 유로 호주. 자, 첫 번째 downtrend. 첫 번째 downtrend 채널. 자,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위로 빠져나왔죠? 그랬을 때는 새로운 길목을 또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밑으로 빠져나오니까 또다시 새로운 채널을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길목을 계속해서 잡아주는 겁니다. 길목을. 그래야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거래를 해야 할지 알고 가격이 어느 방향으로 향하는지 알기 때문에 나중에 거래할 때 상당히 편합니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간단하죠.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길목을 계속해서 잡아줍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거래를 채널 안에서 거래를 한다면은, 자, 그냥 채널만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중요하게 support resistance겠죠? 자, support resistance 그려 놓읍시다. 자, resistance. 자, 그 다음 자, 이렇게 어, support resistance까지 완벽하게. 자, 그랬을 때 이제 거래를 어디서 하는가? 자, downtrend 채널부터 한번 보겠, 어, 볼게요. 자, downtrend 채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resistance와 그리고 채널의 지붕, 지붕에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 그래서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는 아직 거래가 없죠. 왜냐면 support가 밑에 있고 채널의 지붕에 도착하였지만 바로 밑에 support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support가 무너집니다. 그리고 채널의, 채널의 바닥을 터치한 후에 resistance까지 올라오는 모습. 자, 여기서 매도 trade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sell trade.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이제 추가적으로 bearish candle, rejection candle이 나오죠. Rejection이란 이제 거부 반응을 말합니다. 자, 테, 어, 채널의 resistance에서 거부 반응을 보이고 긴 wick을 남긴 상태에서 bearish candle close. 그 다음 다음 candle support 밑에서 candle close가 나오죠. 자, 그랬을 때 여기서 다시 한번 sell position, 어디까지? 채널의 바닥까지. 그쵸? 아니면은 두 번째 타겟으로 이제 support까지, support까지 거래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채널, 어, 채널 세 번째 터치인가에게, 자, 첫 번째, 어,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터치죠. 네 번째 터치에서 이제 나가는 듯 하더니 다시 안으로 들어오죠. 자, 성공적인 네 번째 터치. 그 다음에 bullish candle, 옆에 보신 bullish candle이 이제 긴 wick을 남기면서 이제 채널 밑에서 어, close 되는 모습. 이것을 보았을 때 다시 한번 매도를 들어갑니다. 자, 타겟은 채널의 바닥 혹은 support까지. 자, 지금 그, 어, 이러는 사이에 가격이 채널 바깥으로 나온 모습이 보이죠? 자, 그랬을 때 어, 우리가 거래를 닫습니다. 왜냐면은 채널, 채널 안에서 계속해서 가격이 움직여야 이 채널 방향 따라서 가격이 downtrend 형태로 계속해서 움직일 텐데, 지금 같은 경우는 채널 바깥으로, 채널 위로 나왔기 때문에 uptrend의 시작이 될 수 있어서 우리가 거래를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거래 지우도록 하겠고요. 자, trend line, 어, 이제 이 trend line 위로, 즉 채널 바깥으로 나왔을 때 새로운 채널을 연결해주고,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하느냐? 채널 바닥에서 이제 매수 trade를 찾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터치에서 계속해서 이 채널 바닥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이제 매수를 합니다.
첫 번째 target resistance, 두 번째 타겟 채널, 채널의 지붕까지, 채널의 지붕까지. 그쵸? 자, 그리고서 이제 다시 한번 support, resistance를 맞고 채널의 어 이제 지붕을 맞고 쭉 내려옵니다. 어, 그 다음에 support까지 부수죠. Support를 부순 후에 그 다음에 이 bullish candle 보시면은 긴 wick, 이것이 resistance에서 거부 반응을 보인다. 자, 여기까지 올라갔지만 거부 반응을 보인 상태에서 내려와서 여기서 닫힌 모습, 이것을 보고 이제 매도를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할 수도 있겠고요. 타겟은 첫 번째 타겟 채널의 바닥, 두 번째 타겟 support까지. 자, 이렇게 어, trend line, 어, trend line이죠. 어떻게 보면은 trend line, 하지만 이것을 복사해서 그냥 터널처럼 만드는 게 바로 채널입니다. 그래서 downtrend 채널일 때는 지붕에서 지붕에서 이제 매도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uptrend, uptrend 채널일 때는 바닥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번 더 entry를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uptrend 채널이죠. 그 다음에 support 위에서 가격이 거부 반응을 보이는 모습, 이것을 보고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buy position도 잡을 수 있겠고요. 매수죠. 타겟은 resistance 혹은 항상 같습니다. 채널의 지붕 혹은 resistance. 마찬가지로 여기서 채널의 바닥 그리고 support에서 거부 반응, 다시 한번 buy trade, 어디까지? Resistance. 자, 아니면은 또 이런 식으로 채널을 이렇게 짧게 짧게도 볼 수도 있지만 좀 크게 크게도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자, 이렇게 색을 좀 바꾸어서 자, 보시면은 커다란 bearish 채널, 커다란 downtrend 채널 안에 이렇게 어, 길목이 있는 거죠. 자, 어떻게 보면은 잘 생각해보면 가격의 본성, 제가 설명해드, 어, 설명해드렸던 것과 똑같죠. Weekly 차트이건 일 분 차트이건 십오 분 차트건 한 시간 차트건 가격이 움직이는 방식은 똑같다. 자, 만약에 한 시간 차트 안에서 어, 커다란 움직임이 있다면은 그 커다란 움직임 안에 어, 예를 들어서 작은 time frame, 즉 뭐 오 분 차트나 십오 분 차트 아니면 뭐 일 분 차트, 어, 그 보면은 간단 똑같죠. 한 시간 차트라는 어, 이 큰 움직임 안에, 예를 들어서 한 시간 차트라는 이 큰 움직임 안에 일 분 차트에는 이러한 자잘자잘한 움직임이 있다. 어떻게 보면 똑같습니다. 그렇죠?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큰 움직임 안에 이러이러한 길목이 있다. 그렇죠? 가격이 한 방향으로만은 계속, 어, 계속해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을 이제 보이는 것이죠.
자, 그리고 몇 번의 엔트리를 좀 더 찾아보자면은 가격이 채널 바깥으로 나갔지만 resistance에서 거부 반응을 보면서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올 때 여기서 매도, 첫 번째 타겟은 support, 두 번째 타겟은 그 다음 support 혹은 채널의 바닥. 간단하죠? 그 다음에 uptrend 채널, resistance break, support. 이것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가파르게 빠르게 또 움직였기 때문에 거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거래를 어, 하지 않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채널을 그리신 후에 그 채널의 방향에 맞추어서 또 거래를 해주시면은 상당히 또 쉽게 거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만 어, 배운 거, 어, 이 정도의 정보만 가지고도 성공적으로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기초입니다. 거래의 기초. 그래서 기본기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연습하는 어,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연습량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느 것을 하던 공부이건 운동이건 항상 기본기가 제일 중요하죠. 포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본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support, resistance, trend line, 그리고 채널 이런 것들을 이제 총, 어, 어, 총동원하여 기본기를 이제 계속해서 연습을 해주셔야지 나중에 어려운 차트여도 어, 쉽게 보는 그런 능력, 그런 능력을 이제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거 어, 게으러 하지 마시고요. 항상 열심히 공부하시면 충분히 성공적인 트레이더 금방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트레이드 여기까지입니다.